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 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영혼을 얻으려면 사익을 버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탄은 시대마다 교회에 광신주의를 불어넣어 하나님의 종들이 일꾼, 일군 노력을 망치려 합니다. 바울 당시에도 그랬고 수백 년이 흐른 뒤인 종교개혁의 시대에도 그랬습니다. 자신들의 믿음과 감화력으로 세상에 복을 끼친 위클리프, 루터 등 수많은 사람이 광신을 조장하는 원수의 계략에 맞섰습니다. 원수는 열성이 지나치고 균형을 잃은 사람, 부정한 이들을 광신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참된 거룩함은 모든 세속적 생각을 초월하고 노동을 전혀 하지 않는 것이라고 가르치면서 그릇된 길에 들어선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의 특정 구절을 극단적으로 해석하여 노동은 죄이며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자신이나 가족의 행복에 전혀 관심을 쓰지 말고 영적인 일에만 삶을 다 바쳐야 한다고 가르치는 이들도 있습니다. 바울의 가르침과 모본은 이런 극단적인 견해를 꾸짖습니다. 고린도에 갔을 때 바울은 그곳 사람들이 외지에서 온 낯선 이들의 저의를 의심하고 있음을 감지했습니다. 해안가의 그리스도인들은 노련한 장사꾼들이었습니다. 빈틈없는 거래에 익숙한 그들의 생각에 소득은 경건한 것이며 그 과정이 공정하든 부정하든 돈을 버는 것은 칭찬받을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들의 특성을 익히 알았고 자신이 돈을 벌려고 복음을 전한다는 빌미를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린도의 청중에게 당당하게 지원을 요구할 수 있었지만 이 권리를 기꺼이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소득을 위해 복음을 전한다는 부당한 의혹으로 자신의 노력과 성취가 무색해지기를 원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메시지가 힘을 잃지 않도록 그는 오해의 소지를 원천적으로 차단했습니다. 아주 의미 깊은 말씀이 이 아침에 주셨습니다. 우리 현대를 살아가는 저희들도 예, 일상의 모든 일에 어, 부, 가족 부부가 다 벌어야만 살아가는 도시의 생활을 어, 우리가 어, 이해, 어, 이해할 수 있도록 바울 당시에 예, 그, 음, 네, 무역, 도, 무역 항구나 도시에서의 그, 어, 이익을 취하는 그런 일에 복음을 전하는 그 사도행적 행적 삼백사십팔 페이지부터 사십구 페이지까지 이야기를 아침에 주셨습니다. 어, 너무, 어, 선명하고 확실한 기별을 그동안 거의, 어, 한 달 동안 오월 이십오일부터 그 인터넷이 되지 않아서 이 컴퓨터에서 이, 어, 어, 이, 어, 원고를, 어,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어제, 어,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 한 달분을 전부 복사해서 왔는데 어젯밤에 마침, 어, 어, 컴퓨터가 열렸습니다. 네, 어, 우리가 컴퓨터를 쓰지 않았는데도, 예, 네, 그랬기 때문에 어제 급히 그 스펙트럼에서, 어, 해 주었습니다. 어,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를 읽을 때마다 하늘에서 예, 예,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께서 인간 나라의 사람들에게 선교사로 오신 우리 예수님을 항상 기억하고 이야기하고 기도하였는데요. 이 아침 우리 예수님, 선교사이신 예수님께서 결국은 예, 이 땅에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유일하신 자, 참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세상을 만드시고, 어, 칠 일에, 어, 시대와 징, 시조, 어, 시간과 징조와 예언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어, 이루고 우리 예수님 정확하게 그 시간에, 어, 우리 인간의, 어, 죄의 결과인 사망을 이제 영원한 생명으로 바꿔주시려고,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교사로 이 땅에 어린 뱃속에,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 또 인, 어, 인생을 사시면서 삼십 년 그리고 삼 년 반 동안 열두 제자들과 함께, 예, 가르치시고 함께 직접 모든 일을 하나님께, 어, 기도함으로 이루신, 그리하여 그 제자들의 복음이 오늘날 우리 저한테까지 오게 됨을 이야기했고요. 또한 이제 정확하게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 대가 죽음의 죽음을 죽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늘에서 지금, 어, 하늘의 지성소에서 정확하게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로 모든, 어, 저를 포함한 모든 여러분들을 심판하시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실 하려고, 어, 지금 심판대 앞에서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예, 조사하시고 심판하셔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천천만만의 천사들과 함께 이 땅에, 어, 공중에서 동쪽 하늘 공중에서부터 어, 조각만한 엘리야의 경험과 같이 구름과 같은 예, 대오를 이루셔서 어, 천사들의 나팔소리와 함께 올 때 누구든지 그 광채를 예, 볼 수 없고 그 소리에 전부 우리는 어, 죽을 수밖에 없지만 믿는 사람들은 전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늘을, 하늘나라 하나님 아버지의 그 공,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해주시니 어, 중간에 그 뭐죠? 예, 끌어올리는 그런 휴거 같은 그런 일은 그냥 그 애화에 불과하지 그것이 그렇게 된다는 것이 아님을 어, 알, 아실 수 있습니다. 성경을 직접 읽으시고 이렇게 아침에 하나님 앞에 우리 시간과 공간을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아, 오늘 하루를 모두 어제는 지나갔지요. 예, 지난 한 달 지나간 거지만 이, 제가 계속 한 다섯, 오 일씩 읽으면은 다 그 기별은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우리의 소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시간을 다스리시니까 오늘 저희에게 주신 어, 선택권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이 의지, 자유의지의 선택권은 제가 주인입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데 제, 저희들 맘대로 어, 사라집니까? 당장 어, 이 시간 후로 벌려질 어, 인간관계나 어떤 일들에 의해서 우리는 어, 따라갈 수밖에 없지만 우리의 의지를 내놓을, 내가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사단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길은 우리보다 높고 귀한, 어, 더 어, 보배롭고 지혜로운 그런 길이기 때문에 이 시간 하나님께 어, 모두 내놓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길을 함께 앞서 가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가르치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이 시간 기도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예수님 다시 오셔서 어, 저희들 어, 데리고 가실 때 우리 가족과 친구와 친구, 일가와 친척과 모든 예, 이웃들을 저희들이 위해서 기도하오니 어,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예수님처럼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 거하는 이 땅의 지도자들이 진정으로 백성을 사랑할 수 있도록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어, 어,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함께 거둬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제 어, 필리핀에 있는 조기영, 곽현주 선교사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네요. 예, 필리핀에 여행 간 우리 아이들 화이팅! 예, 선교지 자녀들이 신앙 안에서 행복하도록 성장하도록 어, 기도를 합니다. 어, 모든 선교사의 자녀들 복 받으시고 어, 많은 간증들을 예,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오늘 아침도 함께해 주시기를 어, 주님께서 주시는 주기도문, 네, 백지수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부터 저, 제가 어, 인터넷을 사용하게 돼서 이렇게 이제 그 마침 또, 어, 이 핸드폰도 하나, 어, 이, 이 우리 딸네 집 앞에 사시는 할아버지, 예, 중국 분이신데, 어, 미국에서 사신 미국, 완전 미국인이신데, 어, 연세가 높으세요. 또 걸음, 어, 당뇨가 있으셔서 걷는 것도 불편하시고 그런데 우리 아이들 집을 잘 보살펴 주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음, 아이들이 이제 아직, 어, 핸드폰, 음, 네, 어, 이 핸드폰을, 어, 주시더라고요. 삼성인데. 근데 제가 제 거는 깨져, 완전히 깨져가지고 이, 어, 빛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었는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흐릿한데도 제가 그동안 사용했거든요. 어, 한국에 작년에 갔을 때 동생 때문에, 우리 동생은 이제, 어, 지지난주일에 이제 잠이 먼저 들었습니다. 어, 괴로움 속에서. 근데 그때 동생 때문에 한국 갔을 때 순자 언니가, 어, 삼성 그 핸드폰 주셔서 제가 그걸로 아침 기도를 계속 해왔고 <clears throat> 거의, 거의 십 개월이죠. 작년 구월에 받았으니까. 어, 그 폰을 이용하기는 올해 아마 이월, 일월부터 했을 거예요. 일월 십삼일부터인가 찬미, 예, 지금 육백이십 장 넘게 불렀고요. 한, 아, 영어로는 삼백오십 장 거의 천, 천 곡을, 어, 불렀는데 리듬 어, 그 악기 없이 그냥 연습하지 않고, 어, 그 가사를 음미하면서 모르는 거는 읽었고요.
그랬는데 이제 완전히 깨져서 깨졌고 이제 제가 용량을 충분히 어 제가 한 건 다 버렸지만 어, 클라우드 같은데 클라우드인가 거기에서 어, 전부 걷어갔더라고요. 그러니까 꽉 차기 때문에 많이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핸드폰을 새로 또 주시면 하고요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핸드폰을 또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아침 기도를 다시 예, 처음 이게 시작한 거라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그동안 어, 못 읽었던 것들을 이렇게 어, 복사해 놨으니까 어, 할 때마다 한 번씩 한 다섯 개씩 하면은 대여섯 번만 하면은 다 읽을 수 있습니다. 네, 유월 십칠일 월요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재정관리. 어, 이 인터넷도 우여곡절 끝에 이제 개통이 됐습니다. 어, 우리 큰아들이 어, 와서 두 시간을 전화해가지고 이달 말부터 이제 하겠다고 그러면 조금 어, 어, 안, 안전히 저렴한 값으로 네, 하게 되죠. 한 육십 불, 오, 육십 불 이렇게 줘야 되는데 반값 정도에 예, 하게 되는데 어, 신청했는데 켜주지를 않았기 때문에 어제 가서 우리 딸이 가서 이야기했더니 네, 그 값으로 어, 모든 편리를 그러면서도 돈을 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이야기했더니 모든 편리를 다 봐주고 네, 이십구 불로 이렇게 반값으로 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젯밤에 즉시로 개통이 됐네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저 한 달 어, 쉬게 하시고 어, 혀도 안정되게 해주시고 네, 음, 지금 완전히 아이들도 이제 방학이라 어, 저 집에서 어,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네요. 날씨가 낮에는 뜨겁지만 네, 에어컨을 틀고 어, 제가 할 수 있는 나머지 일들을 어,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어, 항상 제가 주기도문으로 마쳤기 때문에 예, 항상 가벼운 마음으로 읽고 주기도문은 어, 기도하고 그랬습니다. 벌써 십오 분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이, 이런 거, 어, 설명을 하느라고 시간이 다 가버렸는데요. 그래도 <clears throat> 어제, 어제, 어, 어, 거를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재정관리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로 이십일 절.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수많은 부모가 풍요 속에 빈곤에 빠져 있습니다. 충분한 능력이 되는데도 편안함을 상당 부분 희생하며 즐겁고 어, 건강한 삶에 필요한 것도 부정합니다. 자기를 위해 돈을 쓰거나 자선을 목적으로 쓰는 것조차 꺼립니다. 그들의 목표는 오로지 자녀에게 남겨줄 재산을 많이 모아두는 것뿐입니다. 그 생각이 너무나 노골적으로 드러나고 모든 행동에 반영되는 탓에 자녀들은 하루빨리 그 재산이 자기 것이 되기만을 바라게 됩니다. 자녀들은 그 재산에 의존하며 그러한 기대는 그들의 품성에 좋지 않는 쪽으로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중 일부는 돈을 예쁘게 쓰는 사람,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사람이 되고 그렇지 않더라도 게으르고 신중하지 못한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대부분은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지 못하고 자립하려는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목적이 없고 그들의 성품은 불안정합니다. 어린 시절과 젊은 날에 받은 감화는 품성에 새겨져 성인이 되어서도 행동이 기준이 됩니다. 자녀들이 직간접적으로 부모를 부추겨 생전의 재산을 분배하도록 하거나 대부분을 자신들에게 상속하게끔 한다면 그 자녀들은 스스로 무서운 책임을 떠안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는다고 말하는 부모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부모에게 조언하고 요청하여 부모들의 믿음이 부모들이 믿음의 고백에 걸맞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방식대로 재산을 처분하게 해야 합니다. 부모들은 스스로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재정을 책정하여 자기를 위한 보화를 하늘에 쌓아야 합니다. 이미 넉넉히 가진 이들에게 재산을 남기는 식으로 하늘 보화를 도둑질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다함이 없는 하늘 창고에 보물을 쌓는 귀한 특권을 빼앗기는 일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보물을 훔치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교회 증언 삼 권 백십구 페이지부터 백이십 페이지입니다. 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로 방글라데시의 박윤권 나영주 선교사 부부가 자립의 사업의 일환인 양어장 사업 슈퍼마켓 약국 운영 계획이 올해 안에 이루어지기를 어, 기, 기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네, 아, 예, 아주 어, 구체적이네요. 예, 양어장 사업, 슈퍼마켓, 약국 운영. 예, 참 재능 있는 선교사들이 가서 그 가난한 나라에 우리 옛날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이야기들이 방글라데시에 지금 예, 이루어지면서 아프리카나 또 아시아 어, 어, 저개발, 저개발국의 예, 선교사들이 가서 어, 그 어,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방법, 어, 노, 논을 밭을 이루는 것은 배웠는데 양어장을 하는 것은 오늘 들었네요. 제가 알고 있는 우리 조춘호 이임순 사모가 방글라데시에서 청년 선교 어, 어, 청년 천, 천명 선교사 원장으로 일하고 있는데 잘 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네, 이렇게 어, 그동안 못했던 것을 몇, 몇 개씩 보충하면서 이십 분 안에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예, may God bless all of you. 좋은 하루 일, 한 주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예, 여행 간, 여행 계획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예, 어, 어, 그 나라에서 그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어, 음, 창조하신 세계를 어, 산과 바다와 예, 들에서 보시고 또 그곳의 사람들의 문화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읽어올 수 있기를 어린아이들과 함께 좋은 하루 또 좋은 한 주일 그리고 여행에 무사히 돌아오는 날까지 아침 기도 안에서 만납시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